3세 암말들의 루키2 경주 1200m 부산경남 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7번 애플파이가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1번 평화축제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선행을 모색해 나옵니다. 바깥쪽에서 2번 원더풀 큐티와 3번 뷰티 브라운이 치고 나오고 있고 기대를 모으고 있는 6번 닥터 콩순이가 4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에 4번 상임여왕이 4위, 외곽으로 다시 6번 닥터 콩순이와 함께 13번 마하비너스가 선두권 가담해 나오면서 선두그룹 6마리 간격 촘촘해진 상황으로 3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1번 평화축제 안쪽에서 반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2번 원더풀 큐티와 3번 뷰티 브라운의 도전을 받고 있고 안쪽에 4번 상임여왕과 6번 닥터 콩순이가 4, 5위권, 이제 5마리 직선주로 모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 4번 상임여왕이 바깥쪽 1번 평화축제를 위협해 나오면서 1번, 4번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했고 그 한가운데 8번 청호보스와 6번 닥터 콩순이가 종반 선두권 싸움에 가세해 나옵니다. 안쪽에 선두 버텨내는 4번 상임여왕과 8번 청호보스, 4번, 8번, 1번 평화축제는 3위, 6번 닥터 콩순이는 이제 4위권에서 3위권으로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상임여왕, 2위는 6번 닥터 콩순이로 바뀌어 있습니다. 4번, 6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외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는 10번 은성 위너와 안쪽에 1번 두 마리의 3, 4위 접전이었습니다. 4번 상임여왕과 6번 닥터 콩순이 두 마리가 앞서 나왔습니다. 1200m 3세 암말 루키2 경주였던 1경주 상임여왕이 데뷔전에서는 3위, 이번 경주 두 번째 출전 경주 우승으로 기록하게 됐습니다. 부산 경남의 2경주 국산 6등급 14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외곽에서 14번 영광의 라이더 출발 때 이탈이 빨랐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라인 브레이커, 4번 닥터 캔디가 선두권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14번 영광의 라이더는 경주 빠르게 이끌면서 단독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이마신정도 앞서 있습니다. 2위 그룹에서 뒤이어서 12번 챔프고가 치고 나면서 바깥쪽 2위권 따라붙습니다. 선두까지 논부는 12번 챔프고, 안쪽에 14번 영광의 라이더와 접전을 벌이고 있고 그 안쪽으로 1번 라인 브레이커가 근소한 간격으로 3위로 달립니다. 선두그룹 3마리가 빠르게 경주를 끌고 가면서 3코너 선회하면서 선두그룹 3마리 뒤편 그룹과 함께 3, 4 마신 거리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1번 라인 브레이커가 선두로 바뀌었습니다. 2위는 14번 영광의 라이더, 가장 바깥쪽에 12번 챔프고가 3위로 달리면서 선두그룹 3마리는 4코너를 돌아나갑니다. 3, 4마신 뒤에서 9번 제라게와 함께 10번 투투셀럽이 4, 5위권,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라인 브레이커가 안쪽에서 선두로 부상해 있습니다. 2마신 앞서 있는 1번 라인 브레이커, 그 안쪽으로 9번 제라게가 치고 나오고 있고 외곽으로는 14번 영광의 라이더와 12번 챔프고가 중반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1번 라인 브레이커 아직까지는 1마신차 앞서 있는 유현명 기수 한장 1번 라인 브레이커 여기에 위협해 나오던 안쪽 8번 투데이스타 권오찬 기수입니다. 권오찬 수습 기수 과연 첫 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8번 투데이스타와 1번 라인 브레이커, 외곽에서는 다시 2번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권오찬 기수 8번 투데이스타와 함께 권오찬 기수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8번 투데이스타와 권오찬 기수가 1번 라인 브레이커를 제치면서 권오찬 기수 이번 경주 도착 순위가 확정되면 드디어 부산 경남의 3경주 국산 5등급의 1800m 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이 빨랐습니다. 3번 대호전설과 2번 팀스카이, 1번 미드나이트 퀸, 바깥쪽으로는 9번 라이트 스토리와 10번 달려라 볼포니, 외곽으로 11번 센텀토르, 12번 더 퍼스트 팩터까지 선두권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행은 3번 대호전설 김혜선 기수 한장으로 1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2번 팀스카이가 2위로 따라붙었고 외곽으로 9번 라이트 스토리와 11번 센텀토르, 12번 더 퍼스트 팩터가 2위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안쪽 1번 미드나이트 퀸이 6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중위권에 10번 달려라 볼포니와 6번 원더풀 월드, 4번 캐치더 스카이가 뒤쫓고 있습니다. 하위권에는 7번 아델 스마트와 8번 성실소녀, 가장 뒤쪽에 5번 원더풀 버드가 뒤쫓으면서 이제 뒷직선주로의 중반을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3번 대호전설 계속해서 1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2위는 여전히 9번 라이트 스토리, 3위는 12번 더 퍼스트 팩터가 뒤쫓으면서 1, 2, 3위 간격 1마신차 1마신차의 간격입니다. 중간 그룹이 두텁습니다. 1번 미드나이트 퀸을 필두로 해서 12번 더 퍼스트 팩터와 11번 센텀토르, 2번 팀스카이까지 뭉쳐주면서 이제 3코너를 빠져나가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3번 대호전설과 9번 라이트 스토리 두 마리의 접전 상황, 두 마리는 크게 앞서 나가면서 3위 그룹과의 격차를 5마신차까지 벌려놨습니다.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3번 대호전설이 아직까지 1마신차, 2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3번 대호전설 1800m 첫 도전을 우승으로 가져갈 수 있을지. 이제 바깥쪽 9번 라이트 스토리가 치고 나오는 가운데 외곽에 6번 원더풀 월드 유현명 기수, 6번 원더풀 월드가 걸음을 내기 시작했고 안쪽에서는 4번 캐치더 스카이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김혜선 기수와 박재희 기수가 맞붙었습니다. 바깥쪽 4번 캐치더 스카이가 안쪽에 3번 대호전설을 제치기 시작하면서 4번, 3번 두 마리 크게 앞서 있고 바깥쪽으로 6번 원더풀 월드, 4번, 3번, 6번, 4번 캐치더 스카이가 결국 대호전설을 잡았습니다.
4번, 3번, 6번 세 마리 앞섰던 1800m 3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주파 기록 1분 56초 3이었습니다. 부산 경남의 4경주 혼합 4등급 암말들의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6번 구탱크와 바깥쪽 10번 티라노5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4번 월드삭스가 빠른 출발, 외곽에 14번 최강 드래곤과 함께 여기에 가세에 나오는 7번 마이 데스티니 유현명 기수 바깥쪽 2위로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4번 월드삭스, 2위는 7번 마이 데스티니, 바깥쪽에 14번 최강 드래곤, 선두그룹은 3마리로 형성됐습니다. 바로 뒤에 레이팅이 가장 높은 3번 플랫베이브 박재희 기수, 그 안쪽으로 2번 천년의 퀸이 5위입니다. 6위권에는 9번 남도퀸과 12번 킹스랜딩, 안쪽에 8번 꽃과 구름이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월드삭스 신인기수 서강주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선두 지켜내고 있는 4번 월드삭스, 여기에 도전에 나오는 7번 마이 데스티니, 바깥쪽에서는 3번 플랫베이브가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2위까지 치고 나왔습니다. 4번 월드삭스와 3번 플랫베이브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 남은 거리는 150m, 안쪽에 4번 월드삭스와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3번 플랫베이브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박재희 기수 이번 주 4승째 우승을 향해 날아가고 있습니다. 3번 플랫베이브, 그 뒤에 4번 월드삭스, 3번, 4번 두 마리의 접전, 2번 천년의 퀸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주파 기록 1분 14초 2였습니다. 박재희 기수 또다시 종반에 앞섰던 월드삭스를 제치면서 이번 주 부산 경남의 5경주 국산 3등급 1400m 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3번 에코선, 바깥쪽에 8번 승리 매직퀸, 외곽으로 9번 일념 통천까지 세 마리 앞서 나오는 가운데 가장 안쪽에 3번 에코선이 선행을 노려납니다. 박재희 기수 한장 레이팅 64에 3번 에코선이 근수 앞서 나오기 시작했고 바깥쪽으로 9번 힐렴 통천이 치고 나면서 김혜선 기수가 안쪽에 3번 에코선과 맞붙습니다. 그 뒤에 8번 승리 매직퀸과 5번 용현이 3, 4위로 따라붙었습니다. 그 외곽으로 12번 그레이트 보스가 치고 나면서 바깥쪽 5위권 모습을 보입니다. 안쪽으로는 1번 천년의 강과 6번 무적불패가 6, 7위권, 중위권에는 2번 월드체인지와 11번 스카이모, 바깥쪽 7번 나이스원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뒤쪽에 3번, 4번 다르마와 함께 13번 백두전기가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3번 에코선과 9번 일념통천 여전히 두 마리가 선두권에 맞서 있습니다. 여기에 가세하는 12번 그레이트보스 이제 직선주로 접전 상황. 3번 에코선이 1마신차 앞서기 시작했고 9번 일념통천을 위협하는 바깥쪽 12번 그레이트보스, 외곽으로는 8번 승리 매직퀸이 아직까지는 4위권에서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3번 에코선과 안쪽에 9번 일념통천, 바깥쪽 12번 그레이트보스, 3번 12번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고 외곽에 8번 승리 매직퀸과 다시 앞서 나오는 2번 월드체인지 4마리의 팽팽한 접전 속에 가장 바깥쪽 2번 8번 3번 2번 월드체인지 8번 승리 매직퀸 3번 에코선 3마리가 박빙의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국산 3등급 1400m 5경주 마지막 부산 경남의 6경주 1등급의 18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전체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서 선행을 노리는 4번 월드톱과 2번 프로칸설입니다. 이성재 기수 강공을 펼쳐나오면서 2번 프로칸설과 4번 월드톱 두 마리 앞선 가운데 외곽에서는 12번 그레이트킹과 14번 스피드퓨리가 선두권 가담해 나옵니다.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4마리의 촘촘한 간격 속에 4마리 선두권, 5위권에는 13번 에이스코리아와 그 안쪽으로 8번 크레이지 콘티, 6번 알파킹 이지 등이 뒤쫓습니다. 선행 계속해서 2번 프로칸설이 이끌고 있습니다. 4번 월드톱과 여전히 바깥쪽에 14번 스피드퓨리와 12번 그레이트킹 4마리의 접전 상황으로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5위권에는 13번 에이스코리아, 6위는 안쪽에 8번 크레이지 콘티, 7위권에 7번 점보 블레이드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번 스마트 프린스는 중하위권을 이끌면서 8, 9위권에 달리고 있습니다. 가장 뒤쪽에는 3번 미스터 스켓과 10번 판타스틱맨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2번 프로칸설과 4번 월드톱 여전히 두 마리가 반마신차의 접전, 12번 그레이트킹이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여전히 2, 3위 접전으로 이제 3코너 빠져나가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성재 기수와 함께하는 2번 프로칸설 초반부터 종반까지 선두를 지켜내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가장 먼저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12번 그레이트킹이 2위로 바뀌어있고 6번 알파킹 이지가 이제 바깥쪽에서 3위권 등장했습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2번 프로칸설 직전 경주는 3위, 이번 경주 우승으로 가져갈 수 있을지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1번 스마트 프린스와 7번 점보 블레이드의 종반 걸음이 좋습니다. 남거리는 120m 안쪽에 2번 프로칸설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1번 스마트 프린스, 이번 경주는 우승일지 서승훈 기수와 함께 1번 스마트 프린스, 바깥쪽 7번 점보 블레이드, 1번 7번 안쪽에 2번 한가운데 6번입니다. 1번 7번 2번 6번.
1번 스마트 프린스가 결국 바깥쪽에 추입에 성공하면서 7번 점보 블레이드와 함께 1, 2위, 2번 프로칸설은 종반 3위로 밀렸습니다. 1등급 경주였던 1800m 6경주.